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복지하세요 티비입니다. 오늘도 어르신 여러분의 노후가 더 행복하고 안정되도록 도와드리는 정보인 국민연금공단에서 실시하는 노후긴급자금 대부제도 실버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 실버론이 필요할까요? 어르신 여러분, 은행 가서 대출 받으려고 하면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신용도가 낮다는 이유로 다들 거절하잖아요. 실제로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삼분의 이 이상이 갑자기 긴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사람이 없다고 해요. 빌려주더라도 이자가 연 팔 퍼센트, 구 퍼센트씩 이자를 내야 한다니 말이 됩니까? 노년층의 경우에는 고정 수입이 없어서 신용도가 좋지 않기 때문에 금융기관에서 대출받기가 정말 힘들어요. 고금리 대출을 이용했다가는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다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저금리로 돈을 빌려주는 실버론이라는 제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실버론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버론이 무엇일까요? 실버론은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됐어요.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의 노후생활 안정을 위해 긴급자금을 낮은 금리로 지원하는 대부제도입니다. 정부에서 하는 거니까 안전하고 믿을 수 있어요. 이천십이 년 시작된 이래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그러니까 약 십삼 년 동안 총 십만 오천사백사 명이 이용하셨고 총 오천육백육십구억 원이 대출됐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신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는 기초생활수급자도 지원이 가능해졌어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럼 실버론이 왜 좋은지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첫째, 금리가 정말 정말 낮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연 이 점 오일 퍼센트예요. 은행 대출 금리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연 삼 점 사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는 연 이 점 오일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어요.
예를 들어 천천만 원을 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은행에서 연 팔 퍼센트로 빌리면 일 년에 팔십만 원의 이자를 내야 해요. 그런데 실버론은 연 이 점 오일 퍼센트니까 일 년에 이십오만 원 정도만 내면 되는 거예요. 한 해에만 오십오만 원을 아끼는 거고요. 오 년 동안 갚는다면 이백칠십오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어요. 정말 큰 차이죠. 이 금리는 오 년 만기 국고채권 수익률과 예금은행 가중평균 수신금리를 비교해서 낮은 쪽으로 정해져요. 그리고 매 분기마다 조금씩 변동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은행 금리에 비하면 정말 낮은 수준이에요. 둘째, 보증인도 필요 없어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이 들어서 누구한테 보증 서줘달라고 하기 쉽지 않잖아요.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도 싫고 친구들한테 말하기도 어렵고요. 실버론은 보증인이 필요 없고요. 보증 수수료도 내지 않아요. 신용 등급도 상관없어요. 이천십삼 년 시월 일일부로 보증 수수료와 연대보증인 제도가 완전히 폐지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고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셋째, 조기 상환 수수료가 없어요. 은행에서 빌려서 일찍 갚으려고 하면 조기 상환 수수료 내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실버론은 그런 거 없이 언제든지 갚을 수 있어요. 여유가 생기면 바로바로 갚으시면 그만큼 이자도 아낄 수 있는 거죠. 넷째, 상환이 정말 편리해요. 매달 국민연금 받으시잖아요. 그 연금에서 자동으로 갚을 돈을 빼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깜빡하고 안 갚을 걱정도 전혀 없는 거죠. 자동이체나 연금공제로 편리하게 납부할 수 있어요. 상환 방식은 원금균등 분할 방식이에요. 매달 같은 금액의 원금을 갚는 거죠. 처음에는 이자가 많이 붙지만 시간이 갈수록 원금이 줄어드니까 이자도 줄어들어요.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누가 실버론을 신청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째, 국내에 거주하는 만 육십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둘째, 국민연금을 받고 계셔야 해요. 노령연금, 유족연금, 분할연금 받으시는 분들 가능해요. 장애연금 일 급에서 삼 급 받으시는 분들도 됩니다. 다만 몇 가지 제외되는 경우가 있어요. 외국인이나 재외동포, 그리고 국외 거주자는 안 돼요.
연금 급여 지급이 중지되거나 정지된 분들, 국민연금기금에서 지급받은 대부금 상환이 완료되지 않은 분들도 신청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전까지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신청이 안 됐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는 기초생활수급자도 신청이 가능하게 제도가 개선됐어요. 정말 좋은 변화죠. 얼마나 빌릴 수 있을까요? 최대 천만 원까지 빌릴 수 있어요. 일 년 동안 받으시는 연금액의 두 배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매달 사십만 원씩 연금 받으신다고 해보죠. 일 년이면 사백팔십만 원이고 두 배는 구백육십만 원이에요. 그럼 구백육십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 거예요. 단, 최고 한도는 천만 원이에요. 만약 매달 오십만 원씩 받으신다면 일 년에 육백만 원, 두 배는 천이백만 원인데요. 최고 한도가 천만 원이니까 천만 원까지만 빌릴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로 사용한 비용만큼만 빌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의료비로 칠백만 원이 나왔는데 빌릴 수 있는 한도가 구백육십만 원이라고 해도 실제로 사용한 칠백만 원만 대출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용도로 빌릴 수 있을까요? 네 가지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 긴급한 상황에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첫째, 전세나 월세 보증금이에요. 새로 계약하실 때도 되고 계약 갱신할 때도 돼요. 계약하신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하셔야 해요. 전월세 자금이 실버론 이용 중에서 가장 많아요. 전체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요. 노후에 주거지를 옮기거나 보증금이 올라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필요한 서류는 주택임대차 계약서, 확정일자 받은 거, 건물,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계약금, 은행 송금 내역서 등이에요. 보증금의 오 퍼센트 이상을 계약금으로 보내셨다는 증빙이 필요해요. 그리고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전입신고를 꼭 하셔야 해요. 둘째, 본인이나 배우자의 의료비예요. 입원하거나 수술하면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잖아요. 진료비 계산서나 영수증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어요. 진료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하세요. 의료비는 전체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안 좋아지고 병원 갈 일이 많아지잖아요. 갑자기 큰 수술을 해야 하거나 입원을 하게 되면 목돈이 필요한데 이럴 때 실버론이 큰 도움이 돼요.
단, 성형이나 미용시술 비용은 안 돼요. 치료 목적의 의료비만 가능해요. 셋째, 배우자 장제비예요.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장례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사망진단서나 사망사실 증명서가 있어야 해요. 사망한 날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장제비는 전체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인데요. 갑작스러운 배우자의 죽음으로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장례 비용까지 부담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 실버론을 이용하시면 도움이 돼요. 넷째, 재해 복구비예요. 화재나 수해 같은 거 말이에요. 피해 사실 확인서나 화재 증명원이 필요해요. 재해 발생한 날부터 여섯 개월 이내에 신청하세요. 재해 복구비는 전체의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로 가장 적긴 하지만 갑작스러운 재해를 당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예요. 금리는 매 분기마다 조금씩 바뀌어요. 오 년 만기 국고채권 수익률하고 은행 예금 금리를 봐서 둘 중에 낮은 걸로 정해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연 이 점 오일 퍼센트예요. 참고로 이천십구 년에는 일 점 삼이 퍼센트였는데 최근 금리 상승으로 조금 올라갔지만 그래도 시중금리에 비하면 훨씬 낮은 수준이에요. 연체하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 기간 내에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연체 이자가 붙어요. 정상금리의 두 배예요. 지금이 연 이 점 오일 퍼센트니까 연체하면 오 점 영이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도 은행보다는 낮지만 제때 갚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연체가 계속되면 연금액의 이분의 일을 강제로 상환하게 되고 삼 년 동안 실버론을 이용할 수 없어요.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연체 건수가 이천십구 년 오백사십 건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 팔백사십팔 건으로 증가했어요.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출 받으실 때 꼭 갚을 계획을 세우시고 신청하셔야 해요. 상환 기간은 최대 오 년이에요. 원금균 등분할 방식으로 갚게 돼요. 거치 기간도 선택할 수 있어서 일 년 거치나 이 년 거치를 선택하면 총 상환 기간이 육 년이나 칠 년까지 늘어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천만 원을 빌리고 년 거치를 선택하셨다면 처음 년 동안은 이자만 내시고 그 다음 년 동안 원금과 이자를 함께 갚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은 간단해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국민연금 상담센터에 전화하셔도 돼요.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 누르시면 연결돼요. 신청할 때 준비하실 서류가 있어요. 신분증은 기본이고요. 통장 사본도 필요해요. 그리고 용도에 맞는 증빙 서류를 챙기세요. 전세 보증금이면 임대차 계약서를 가져가세요. 확정일자 받으셔야 하고 전입신고도 하셔야 해요. 계약금 송금 내역서도 필요해요. 의료비면 진료비 영수증과 진료비 계산서를 가져가세요. 배우자 장제비면 사망진단서나 사망사실 증명서가 필요해요. 재해복구비면 피해사실 확인서나 화재증명원을 준비하세요. 신청하시면 빨리 처리돼요. 대부분 하루 이틀 안에 끝나요. 긴급 자금이라서 최대한 빨리 해주는 거죠. 전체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틀 안에 받으세요. 실제로 이천십이 년 오월 실버론 시행 후 이천십팔 년 시월까지만 해도 구십사 점 구 퍼센트가 신청하고 하루 이틀 안에 대부받았어요. 정말 빠르죠. 실제로 이 제도를 쓰신 분들 만족도가 얼마나 높은지 아세요? 이천십칠 년 실버론 이용자 만족도 조사 결과를 보면요. 조사 대상자 오백사 명의 구십팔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사백구십육 명이 노후생활 안정에 도움이 됐다고 응답했어요. 그리고 구십구 점 육 퍼센트는 실버론이 수급자에게 필요한 제도라고 답했어요. 거의 모든 분들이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만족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가 낮은 이자 삼십육 점 일 퍼센트예요. 둘째가 빠른 대출 삼십사 퍼센트예요. 셋째가 간편한 절차 십이 점 사 퍼센트예요. 금리도 낮고 빨리 받을 수 있고 절차도 간단하니까 만족도가 높은 거죠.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허위 신청은 절대 안 돼요. 서류를 위조하거나 허위로 신청하시면 절대 안 돼요. 부당 대부로 처리되면 연체 이자율이 적용되고 거치 기간 없이 연금액의 이분의 일을 강제로 상환해야 하고 삼 년간 실버론을 못 써요. 전세 계약하셨으면 삼십 일 안에 전입 신고하세요. 확정일자도 꼭 받으셔야 하고요. 이걸 안 하시면 부당 대부로 처리될 수 있어요. 실버론은 정말 긴급할 때 쓰시는 거예요. 제도의 취지를 생각하시면서 신청하세요.
단순히 생활자금이 필요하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 이 네 가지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대출 받으시면 갚을 계획도 세우셔야 해요. 성실하게 제때제때 갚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다음에 또 필요할 때 빌릴 수 있어요. 조기 상환 수수료 없으니까 빨리 갚을수록 좋아요. 여유가 생기면 조금씩이라도 더 갚으시면 이자를 아낄 수 있어요. 실제로 지난 십삼 년간 대출금 오천육백육십구억 원 중 사천사백삼십억 원이 정상 상환됐어요. 상환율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예요. 복지 대출 사업 중에서 매우 높은 수준이에요. 대부분의 분들이 성실하게 잘 갚고 계시다는 뜻이죠. 국민연금공단은 실버론 제도를 계속 개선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도 이용할 수 있게 됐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리도 크게 낮아졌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청 수요가 폭증해서 한때 예산이 소진되어 신청이 중단되기도 했어요. 하지만 국민연금기금운용위원회에서 예산을 당초 삼백팔십억 원에서 육백삼십억 원으로 이백오십억 원 증액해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 주차부터 신청 접수가 재개됐어요. 정부에서도 고령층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죠. 금리를 더 낮추거나 무이자로 전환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직접 신청하시기 전에요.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해서 상세하게 물어보세요. 본인이 얼마나 빌릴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도 미리 알아보세요. 국민연금 콜센터 번호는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예요. 유료 전화지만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상담받으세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셔도 돼요. 직접 가서 상담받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세요. 실버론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실버론은 정부가 어르신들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금융, 소외계층을 도와려고 시작한 거죠. 신용도 낮아서 은행 문턱이 높은 분들을 위해서요. 노후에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순간이 올 수 있어요. 의료비, 전월세 보증금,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 같은 목돈이 필요한 상황 말이에요. 이럴 때 실버론을 이용하시면 낮은 금리로 빠르게 간편하게 돈을 빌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신청할 수 있어요. 최대 천만 원까지 연간 연금 수령액의 두 배 이내에서 빌릴 수 있고요. 금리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연 이 점 오일 퍼센트예요.
상환 기간은 최대 오 년, 거치 기간을 포함하면 최대 칠 년까지 가능해요. 보증인 필요 없고 조기 상환 수수료도 없어요. 신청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콜센터에서 할 수 있고 대부분 하루 이틀 안에 처리돼요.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사시길 바라고요. 실버론이 작지만 큰 도움이 되길 바래요. 실버론 외에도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여러 가지 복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국민연금 수급자 생활 안정자금 대부 제도도 있어요. 이건 실버론과는 조금 달라요. 더 낮은 금리로 더 장기적인 생활자금을 빌릴 수 있는 제도예요. 또 국민연금 조기 수령 제도도 있어요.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금을 미리 받으실 수도 있어요. 다만 이 경우에는 나중에 받으실 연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첫째, 기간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전월세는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의료비는 진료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장제비와 재해, 복구비는 육 개월 이내에 꼭 신청하셔야 해요. 이 기간을 넘기면 신청할 수 없어요. 둘째, 서류를 제대로 준비 안 하시는 경우예요. 특히 전월세의 경우 확정일자를 안 받으시거나 전입신고를 늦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전입신고를 꼭 하셔야 해요. 셋째, 실제 사용 금액보다 많이 빌리려고 하시는 경우예요. 실버론은 실제로 사용한 금액만큼만 빌릴 수 있어요. 영수증이나 계약서에 나온 금액이 대부 금액의 기준이 돼요. 연금 수령액이 적으신 분들, 저는 연금을 조금밖에 안 받는데 실버론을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물론 가능해요. 최소 금액 제한이 없어요. 다만 빌릴 수 있는 금액이 연간 연금 수령액의 두 배까지니까 연금을 적게 받으시면 빌릴 수 있는 금액도 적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매달 이십만 원씩 연금을 받으신다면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이고 두 배는 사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럼 사백팔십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적은 금액이라도 긴급할 때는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적게 빌리면 갚기도 쉽잖아요. 실버론 신청하시기 전에 이것들을 꼭 확인하세요. 만 육십 세 이상이신가요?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가요? 전월세, 의료비, 장제비, 재해복구비 중 하나에 해당하나요?
기간 내에 신청하시는 건가요? 전월세 의료비 세 개월, 장제비 재해 여섯 개월. 필요한 서류를 다 준비하셨나요? 갚을 계획을 세우셨나요? 이 모든 것에 체크가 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신청하세요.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실버론 외에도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어요. 건강검진 지원도 해요. 국민연금 수급자는 정기적으로 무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어요. 경조사 지원금도 있어요. 결혼이나 회갑 등 경조사가 있을 때 축하금을 드리기도 해요. 상담 서비스도 있어요. 노후 생활 설계나 재무 상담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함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금리가 오르고 내리고 많이 변동되잖아요. 그런데 실버론 금리는 시중금리에 비해 항상 낮게 유지돼요. 이천십구 년에는 연 일 점 삼이 퍼센트까지 낮아졌었고, 최근 금리 상승기에도 연 삼 점 사사 퍼센트 수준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다시 이 점 오일 퍼센트로 낮아졌고요. 시중금리가 올라도 실버론 금리는 최대한 낮게 유지하려고 하죠. 실제로 무이자 전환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정말 그렇게 된다면 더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실버론을 받으시고 성공적으로 상환하시려면 이렇게 하세요. 첫째, 자동이체를 꼭 설정하세요. 연금에서 자동으로 빠지게 하면 깜빡할 일이 없어요. 둘째, 여유가 생기면 조금씩이라도 더 갚으세요. 조기 상환 수수료가 없으니까 손해볼 게 없어요. 셋째, 매달 연금 받으시는 날짜를 잘 기억하세요. 그날 자동으로 상환액이 빠지니까 그 전에 다른 용도로 다 쓰시면 안 돼요. 넷째, 상환 계획을 수첩에 적어두세요. 언제까지 얼마를 갚아야 하는지 한눈에 보이게 정리해 두시면 좋아요. 다섯째, 갚기 어려우시면 미리 국민연금공단에 연락하세요. 사정을 말씀드리면 상환 계획을 조정해 주실 수도 있어요. 실버론은 여러분만 아시면 안 돼요. 주변 어르신들, 친구분들, 형제자매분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자녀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아요. 부모님이 갑자기 돈이 필요하실 때 실버론 알아보세요라고 조언해 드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노인 금융 사기도 많아요. 이런 좋은 정부 제도가 있다는 걸 알면 사기에 덜 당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복지 제도는 아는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모르면 못 받는 거예요. 실버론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좋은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시면 고금리 대출 받거나 자식들한테 손 벌리거나 어려움을 혼자 끙끙 앓으시는 거예요. 앞으로도 어르신분들께 계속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실버론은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를 위한 긴급자금 대부 제도예요. 금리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연 이 점 오일 퍼센트로 아주 낮아요. 최대 천만 원, 연간 연금액의 두 배까지 빌릴 수 있어요. 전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보증인 필요 없고 조기 상환 수수료도 없어요. 신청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천삼백오십오 콜센터로 하시면 되고 하루 이틀 안에 일 처리돼요. 기간 내 신청, 서류 준비, 갚을 계획이 중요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나이 드신다고 주눅 들지 마세요. 정부에서 어르신분을 위한 좋은 제도를 많이 만들어 놨으니 어려울 때 도움받으시고 필요하시면 당당하게 신청하세요. 실버론은 국민연금 내시느라 애쓰셨던 어르신분들의 권리입니다. 쌀쌀해진 날씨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복지하세요 티비였습니다.